그 자네는 누구인가? 내 이름은 배낭. 여행 가고 싶다. 요즘 골똘히 생각을 해보니 제가 코난 관련 영상을 만들 때 검은 조직에 대해 평가를 안 좋게 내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았습니다. 물론 리얼 로켓단 같은 조직이긴 하지만 그래도 코난의 메인 빌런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조직이니까 나름의 대우는 해줘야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이 베일에 싸인 조직에 어떤 조직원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거쳐갔는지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총 2편으로 만들 생각이며 오늘은 현재 검은 조직에 있는 멤버를 소개할 것이고 다음 편에서는 검은 조직을 떠났거나 검은 조직에 있다가 죽은 멤버들을 소개할 생각입니다. 참고로 말해드리자면 이 영상은 원작을 베이스로 만들었습니다. 극장판에 나오는 큐라소나 아이리쉬 같은 조직원들은 원작에서 등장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전혀 무관하다고 생각하여 여기에 넣지 않았다는 점 이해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네요. 우선 조직의 보스부터 보겠습니다. 보스의 이름은 카라스마 렌야. 처음으로 언급됐던 것은 모여드는 명탐정들이라는 에피소드였습니다. 한국어 번역판으로는 5억만이라고 번역되긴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 인물이 중요한 인물이 될 거라고 생각을 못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대충 지었던 걸로 추정되네요. 카라스마는 주로 조직원들한테 암호명을 직접 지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그렇게 지어준 암호명은 보통 양주 이름을 씁니다. 또한 이렇게 코드명을 부여받은 조직원들은 카라스마를 그분 혹은 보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또한 보스의 메일 주소를 치면 7살 꼬마라는 노래의 멜로디가 나오며 장미가 보스에 대해서 말한 적이 있는데 믿을 수 없는 인물이 후보군에 등장할 수도 있다 라는 식으로 말했었습니다. 이러면 보스가 누구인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보스로 나와있는 이 카라스마라는 인물의 정확한 얼굴은 나온 적이 없습니다. 최근 코난 번역본에서 실루엣 같은 것이 나온 적은 있지만 이 남자가 대외적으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카라스마 렌야라는 게 이 사람이 진짜 이름인지 아니면 또 다른 이름을 쓰고 있는지 그 무엇도 알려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카라스마로 추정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영상을 만든 적도 있으니 한번 보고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카라스마는 검은 조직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인데 너무 나온 똑밥이 없어가지고 할 말이 얼마 없어가지고 이 정도로만 말해야 될 것 같네요. 보스 다음에 소개할 사람은 조직의 2인자라고 불리는 럼이란 남자입니다. 이 럼이란 남자는 89권부터 언급이 되다가 100권에서 정체가 밝혀진 사람인데 추리력이나 상황 판단력 등등이 꽤나 뛰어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럼이란 사람을 의심됐던 사람은 쿠로다라고 불리는 애꾸눈 경찰관과 와카사 루미라고 불리는 선생님, 마지막으로 와키타 카네노리라고 불리는 초밥집 점원, 이렇게 3명이었습니다. 지금 100권이 나온 지가 꽤나 됐으니까 다들 럼의 정체를 알고 있다 생각하고 정체를 말해드리자면 저 초밥집 점원이 럼이었습니다. 솔직히 앞으로 어떤 식으로 럼이 활약할지는 모르겠지만 FBI 연속 살인사건에서 진을 비롯한 모든 조직원이 놓쳤던 단서를 럼 혼자서 알아채고 캐머를 위기에 빠뜨렸다는 점을 보면 앞으로 꽤나 성가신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코난이 지금 질질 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조금 더 작가님이 연재를 하고 싶어진다면 럼을 보봄마냥 갑자기 착한 편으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도 드네요. 조직의 2인자 다음으로 소개할 사람은 3인자여야 하지만 지금부터 소개할 사람들은 정확하게 서열이 어떻다고 나온 적이 없어서 제 마음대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남자는 진입니다. 진은 제가 영상에서 정말 많이 언급했고 최근에 올린 영상에서 로켓단으로 변모해가고 있는 검은 조직의 중심을 잡아주는 것이 진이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진이 중심인 이유를 설명하려면 지금 검은 조직의 상황을 알아야 합니다. 일단 조직 안에는 다른 집단에서 조직의 정보를 캐내기 위해 잠입한 스파이가 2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스파이가 있는 걸 보스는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아예 행동을 안 하고 있고 2인자라고 하는 럼이란 작자는 적과의 크래쉬나 만월의 밤 사건 등등 이런 큰 사건에서는 아예 보이지도 않다가 이제서야 움직이는 척하는 전형적인 철밥통이라고 볼 수 있고 보스에게 총애를 받는 것 같은 여자는 검은 조직을 위협할 수 있는 존재를 호의적인 태도로 대하는 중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빛과 같은 진이란 남자는 혼자서 스파이로 의심되는 사람에게 총을 겨누며 너를 믿을 수 있게끔 증명을 해봐라 라고 말을 할 때도 있고 보스의 총애를 받고 있어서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는 여자에게 총을 겨누며 니 지금 유명한을 보호하고 있는 거냐 라고 몸쪽 꽉 찬 돌직구를 던지는 등 최선을 다해서 조직이 붕괴하지 않게끔 노력하는 중입니다. 물론 이렇게 조직 내부의 시선으로 보면 진이란 남자는 대단한 사람이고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지만 남도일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로 끔찍한 사람이 또 없습니다. 진이 했던 대표적인 업적을 몇 가지 보자면 준하 지가 대단한 줄 알고 나대는 고등학생 명탐정을 초등학생으로 만들어가지고 겸손을 배우게끔 해줬고, 사람이 많이 다닐 것 같은 놀이공원에서 대놓고 암거래를 했으며 병원에 한꺼번에 모이는 FBI를 상대로 폭탄 테러를 시도하는 등 실제로 이런 범죄자가 있었다면 역대급 테러리스트라고 불릴 수 있을 만한 짓들을 했습니다. 아까 제가 3인자부터는 서열이 어떻게 되는지 모른다고 했었는데 솔직히 진이 검은 조직의 3인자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조직원은 베르무트입니다. 베르무트는 검은 조직과의 재회란 편에서 크리스 빈야드라는 이름으로 첫 등장을 했으며 그 이후로는 아라이드라는 양호 선생으로 변장을 하며 지내다가 만월의 밤 사건에서 정식으로 첫 등장을 했었습니다. 베르무트라는 인물에 대해서는 영상을 하나 따로 만들어야 할 정도로 할 말이 많습니다. 이번 영상은 검은 조직 안에 있는 전체적인 인물들을 소개하는 시간이니 간단하게 네 가지만 설명을 해드리자면, 첫째로 베르무트는 변장과 음성 변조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이 여자는 한때 크리스 빈야드와 샤론 빈야드라는 딸과 엄마의 인생을 동시에 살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셋째, 남도일과 미란이에게 큰 은혜를 입은 적이 있어서 그 둘을 아끼고 가능하다면 둘의 목숨을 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넷째, 보스의 총애를 받고 있으며 다른 조직원들이 그분이라고 부를 때 보스라고 부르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또한 버번이 베르무트의 비밀을 알고 있다고 말하며 보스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하려던 걸 보면 보스와 꽤나 긴밀한 관계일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베르무트에 대해 짧게 설명하자면 이 정도이고, 저번에 베르무트 관련 영상도 만든 적이 있고 앞으로도 언젠가 베르무트에 대한 영상을 만들고 싶기도 하니 딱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조직원은 워커입니다. 솔직히 워커는 존재감이 너무 없어가지고 뭐라고 소개해야 될지 지금 10분째 고민한 우리 워커는 진과 함께 처음부터 등장한 오리지널 근본 검은 조직 멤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1권부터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한 거라고는 진이 롤러코스터를 빠르게 탈 수 있게끔 새치기 대신해주기, 존나 허술하게 거래하다가 진한테 조심하란 말 듣기, 분명 조심하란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조심 안하고 행동하다가 진한테 한 번 더 꾸중 듣기 등등 모든 행동에 진이 연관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조직원 소개하는 순서를 제가 생각하는 얘네의 서열 순서로 소개하고 있는데 워커는 조금 더 서열을 아래로 치고 싶었습니다. 근데 얘 위로 갈 수 있을 만한 애들이 거의 없고 있다고 해도 어디 첩자예요. 존나 콩가루 집단. 다음으로 소개할 멤버는 키안티와 코른입니다. 얘네는 저격수라 그런지 존나 존재감이 없어요. 아마 조직 멤버들끼리 다 같이 모여가지고 회의 같은 거 하면 얘네 둘이 이름 헷갈려가지고 잘못 부르고 그랬을 것 같습니다. 일단 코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친구 말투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그 뭐랄까 동네 바보 같은 말투를 써요. 코른 저 여자 싫다, 칼바도스 죽게 했다, 뭐 이런 말투를 쓰는데 뛰어난 저격 실력을 위해서 언어 능력을 포기한 걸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에 반해 키안티라는 여자는 말이 더럽게 많고 좀 촐싹거립니다. 뭐 빨리 저격 명령을 안 내리면 내가 가진 총이 무슨 짓을 할지도 모른다 라는 식으로 말하기도 해요. 근데 저딴 말하면서 저격할 때 전혀 숨지도 않고 대놓고 저격을 하려고 하는 등 지능이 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능 대신에 언어 능력을 습득한 걸로 보이네요. 제가 봤을 때 이 키안티하고 코른을 합체해야지 존재감도 어느 정도 생기고 제대로 된 조직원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조직원은 버번입니다. 버번은 다들 아시다시피 안기준이 카라스마에게 받은 코드명으로 정확하게는 경찰인 강준영이 조직의 비밀을 캐기 위해서 조직에 잠입하여 받아낸 codename입니다. 강준영과 함께 경찰에서 조직으로 잠입한 스파이가 한 명 더 있는데 그에 관한 것은 다음 편에서 얘기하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안기준이 버번이란 걸 알고 있어가지고 그닥 위험성 같은 걸 못 느끼고 있지만 처음 버번이라는 이름이 등장했을 때 드디어 베르무트 이후로 새로운 조직원이 등장하는구나 하면서 떨렸던 기억이 있네요. 이렇게 버번이 소개가 되고 버번의 후보로 스바루라는 대학생, 세라라는 여고생 탐정, 안기준이라는 카페 알바생 등이 버번의 후보로 올라갔었습니다. 결국에는 안기준이 버번인 걸로 밝혀졌었는데 알고 보니 안기준이 이상윤처럼 검은 조직에 침입한 스파이였다 라는 결론이 나왔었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작가님은 처음에 안기준을 스파이가 아닌 진짜 검은 조직 멤버로 만들어서 코난과 대립하는 관계로 만들려고 했는데 안기준의 인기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착한 역으로 바꿨다는 소문이 있더군요. 만약 안기준이 조직에 잠입한 스파이라는 설정이 아니었다면 아마 진과 동급이거나 아니면 그 이상으로 조직에서 영향력을 떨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검은 조직을 위해서 한 일은 아니지만 이상윤이 죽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가 변장하고 있을 만한 사람을 추리해가지고 그를 잡기 위해 동료들과 함께 그의 집에 찾아갔던 걸 보면 악역이 아니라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할 조직원은 키르입니다. 키르 역시 버번처럼 조직 내부에 숨어든 스파이인데 버번이 경찰에서 심어놓은 스파이라면 키르는 CIA에서 심어둔 스파이입니다. 버번은 조직 내에서 베르무트와 둘이서만 활동을 하거나 개인 활동을 자주 하는 사람이었던 반면에 키르는 진, 워커, 키안티, 코른 등 조직 멤버들과 함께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버번은 스파이란 것이 들키기 힘든 반면에 키르는 항상 들킬 위험을 달고 살아야 하는 인물입니다. 실제로도 적과의 길 크래쉬 이후에 조직으로 돌아가가지고 바로 의심받고 그 의심을 풀기 위해서 이상윤을 죽이는 척을 해야 했습니다. 이상윤을 죽인 척한 이후로도 이상윤을 제대로 죽인 게 맞냐고 진에게 의심을 받는 등 조직에서 계속 쫄고 있을 것 같은 인물입니다. 근데 딱히 안 쫄고 있는 것 같은 게 저렇게 맨날 의심을 당해도 어떻게 잘 빠져나와가지고 이상윤이나 조디 등등 여러 인물들에게 조직 내부의 일을 전달해주는 걸 보면 존나 간이 큰 것 같아 보여요. 참고로 키르가 조직에 들어가게 된 이유는 다음 편에서 소개할 인물과 연관되어 있는데 다음 편에 그 인물을 소개할 때 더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이렇게 9명 정도가 현직에 있는 검은 조직 멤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늘 이렇게 9명의 현직 검은 조직 멤버들을 알아봤습니다. 현직 멤버들이라 2명 정도 빼고는 다들 코난 만화 내에서 존재감을 꽤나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조직에 있다가 죽은 멤버나 조직을 빠져나간 인물들을 다뤄볼 생각입니다. 다들 다음 편도 기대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